오토바이가 들어오고.
그럼 당연히 남친 있지.
그럼 내일 잊지 말고 내 생일 파티에 남자친구 데리고 와.
당연하지. 어후, 어쩌지.
그때 지나가는 잘생긴 청소부.
안녕하세요.
마음에 들어 바로 물어본다.
저기요, 하루에 얼마 벌어요?
어, 십칠만 원?
십칠만 원? 그럼 이십만 원.
아니, 잠시만요.
거절할 필요 없어요. 남친 알바예요. 내일 여기서 돈은 먼저 드릴게요. 여기요.
돈을 건네주고 남자는 그녀가 흥미롭다는 듯 바라본다. 포르쉐 한 대가 들어오고 남자가 내린다.
할머니.
덕분에 다 팔았어?
여기 이십만 원.
이십만 원 항상 도와줘서 고마워.
예, 할머니 들어가세요.
아니, 매번 처음 보는 할머니 도와주는 것 좀 그만하세요.
어허.
아, 이사님, 내일 그룹 회의가.
취소해. 내일 일정 있어. 아, 잠시만. 주차도 부탁해.
포르쉐 열쇠를 맡기고 떠나버리고 약속 당일.
이거 누구 옷이에요?
재활용, 아니 구제샵에서요. 자, 이제 출발해볼까요?
두 사람은 오토바이를 타고 약속 장소로 이동한다. 때마침 도착한 친구 소희를 보며 비웃는데.
소희, 오랜만이다. 나 차고 이런 거 만나냐? 포르쉐 어때?
자신의 차를 발견하고 당황하는데.
왜 집착이야? 입냄새나 비켜.
소희와 함께 온 사람에게 시선을 돌리고.
양복 꼬라지하고는?
내 여친이 사준 거야. 더러운 손 치워.
남친 알바 멘트에 흠칫 한방 먹은 표정으로 둘을 노려보고는 도망치듯 들어간다.
좋아, 가자.
전화가 울리고.
미안, 전화 좀 받고 갈게. 먼저 올라가.
도망가면 안 돼. 꼭이야.
이사님, 여기 정장이요. 여긴 무슨 일이세요? 매니저에게 준비하라고 할까요?
지인들 보는 거야. 가봐.
이번 파티에 소희도 초대했어.
일 층에서 남친이랑 같이 있더라. 둘이서 스쿠터 타고 주워온 옷 입고 왔더라.
요즘도 폐지 줍나? 하하.
오십 대 부자가 따라다니더니 이번엔 수거함. 좀 그래.
동창인데 너무 그러지 마.
다혜는 너무 착해.
친구는 포르쉐 타고 왔다며 끝나고 드라이브.
그쯤이야 당연히 가야지. 롤스로이스 타고도 가자고.
동창 친구들은 환호를 하는 와중 소희가 들어오지 않음을 이야기하고.
쪽팔려서 들어오겠어?
소희야, 왔어.
그 헌옷 수거하면 어디 가고 혼자 들어와?
진구, 왜 찬 거야? 포르쉐라고. 포르쉐?
주변에 칭찬에 우쭐거리고 소희는 아무 말도 못하는데.
소희야, 진구는 이제 내 남친이야. 스타트업 사장 알지?
어휴, 참 끼리끼리 만난다.
그러는 너는 도망갔지.
누가 도망쳐? 누가 도망쳤다고?
소희의 남자친구 외모를 보고 웅성이는 사람들.
미안, 조금 늦었지.
흠, 소개할게. 이쪽은 이서준이야.
거지 같은 옷 좀 갈아입는다고 사람이 바뀌는 건 아니잖아. 이런 것처럼.
자랑하듯 포르쉐 열쇠를 올려둔다.
얘 저게 포르쉐 열쇠야.
거지들이 뭘 알겠니? 그치?
그거 뭐 별거야. 그 정도는 금방 벌어.
그럼 어디 해보던가.
아, 생각났다.
스마트폰을 들어 사진 한 장을 보여주는데 쓰레기를 수거하고 있는 서준의 사진.
뭐야 이거 꽃거지야. 하하.
친구들 모두 그 사진을 보며 비웃기 시작한다.
진짜 거지를 데리고 온 거야. 하하.
리사이클이라고 모르면서.
하하, 그게 고물상이잖아. 쓰레기 나오면 가져다 줄걸. 쓰레기 방문 수거도 해주나. 하하.
괜찮아, 부끄러운 게 아니야. 돈 버는 방법이 서로 다른 거지.
쓰레기나 주우면서 비싼 척은 진구처럼 사업해야지.
그럼 하늘과 땅 차이지.
생일 파티인데 냄새가 나서 밥 먹기 좀 거북하다.
그럼 남친분은 좋은데 다니나 봐요.
스타트업 이사?
이번에 한국그룹이랑 협업한다며?
아, 저도 한국그룹이랑 협력해요.
허, 무슨 협력? 쓰레기 처리도 협력하나?
그 협력업체 이사 다른 사람일걸.
거지가 뭘 한다고?
그래, 쓰레기나 줍는 게 뭘 한다고?
그 차도 당신 거 아니잖아. 그 협력업체 이사 다른 사람이잖아. 저 차도 당신 거 아니고.
쓰레기나 줍는 게 뭐라는 거야? 여기 열쇠 안 보여. 타고 온 것도 봤잖아.
그래, 타고 온 것도 봤다며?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정말 그렇게 생각해?
긴장한 표정으로 바라본다.
당신들 저 차 오늘 처음 본 거지?
말만 들었지 타고 온 건 처음 아냐.
날 못 믿는 거야.
그런 말이 아니잖아. 이 쓰레기나 줍는 게 어디서 이간질이야. 친구 남친이라고 들어줬더니 어디서 헛소리야.
내 차야.
놀라고 마는데 친구들은 술렁이고 긴장한다.
적당히 놀려요.
야, 어디서 수작질이야? 부러우면 부럽다고 해.
쓰레기 주울 때 쓰던 건 맞아. 차 번호 말해봐. 아니면 등록증은? 열쇠 말고 증명해봐.
몰아붙이기 시작하고 당황하는데
어서 보여주고 치워.
가만히 있어.
왜 저래?
에이, 설마?
뭐해, 저것 때문에 쪽팔리잖아.
지금 안 가지고 있어.
없어? 모바일로도 되잖아. 안 돼?
뭐해, 빨리 하라고.
없는 거겠지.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들어 보인다.
여기 있으니까.
당황하며 바로 확인하는데
왜 당신이 가지고 있어?
진짜 당신 거야?
폐지나 주우면서 어떻게 포르쉐를?
내가 그 회사 이사야.
주머니에서 명함 하나를 꺼내어 테이블에 올린다. 그걸 보고 모두가 술렁이기 시작하고
진짜 스타트업 퓨리오사 이사.
설명하시죠. 내 차가 왜 그쪽에 있는지, 내 흉내를 낸 건지.
아니 그게.
그럼 이때까지 모두 거짓말이었어.
지금 정비소에 있어야 하는 차가 왜 여기 있나 했더니 허세 부리려고 끌고 온 거군. 앞으로 관련 업에서 볼 일은 없을 겁니다. 변호사 보낼 테니 잘 변상하고.
망연자실하고 뛰쳐나가버리고 모두 눈치 보며 따라 나간다.
헤어져.
고마워요. 왜 폐기물 줍고 있던 거예요?
힘든 어른 돕다 보니 여친도 생기네요.
아, 연기하지 마요.
갑자기 손을 잡고
그냥 이대로 계속 만날까?
예?
두 사람의 관계는 지금부터입니다. 그리고 거짓으로 쌓은 허세는 결국 진짜 앞에서 무너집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